안녕하세요, 서쌤입니다. 최신 기출문제 2018년도 1회입니다. 3번 보겠습니다. 밀링 절삭 방법 중에 상향 절삭과 하향 절삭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그림을 보면 공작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송하고 있을 때 공구가 위쪽 방향으로 절삭하는 것을 상향 절삭이라고 하죠. 그리고 공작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송하고 있을 때 공구를 이렇게 내려 찍는 방향으로 절삭하는 것을 하향 절삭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절삭 방법은 서로 특징이 다르죠. 그래서 반드시 상향 절삭과 하향 절삭의 특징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1번 하향 절삭은 상향 절삭에 비해서 공구 수명이 길다 라고 했는데요. 하향 절삭은 마찰 저항이 상향 절삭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공구 수명이 긴 특징이 있죠. 반대로 상향 절삭은 마찰 저항이 높아서 공구 수명이 짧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보기는 맞죠. 2번 상향 절삭은 가공면의 표면 거칠기가 하향 절삭보다 나쁘다. 상향 절삭은 가공면이 좋지 못합니다. 가장 큰 특징이죠. 이렇게 올려서 치기 때문에 가공면의 거스러미가 점점 이렇게 많이 발생해서 가공면이 좋지 않습니다. 하향 절삭은 반대로 가공면이 상향 절삭보다 좋죠. 그래서 2번도 맞고요. 3번 상향 절삭은 절삭력이 상향으로 위로 이렇게 올려친다는 얘기죠. 작용해서 가공물의 고정이 유리하다라고 했는데 공구가 공작물을 이렇게 밀어 올려치죠. 그러면 공작물이 이렇게 들떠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을 확실하게 해야 해요. 반대로 하향 절삭은 내리 누르면서 가공을 하기 때문에 공작물이 고정이 비교적 유리하죠. 근데 3번 보기는 상향 절삭이 고정이 유리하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보기죠. 하향 절삭이 고정이 더 유리합니다. 4번 커터의 회전 방향과 가공물의 이송 방향이 같은 가공 방법을 하향 절삭이라 한다. 그렇죠. 공작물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공구는 여기서 보면 내려 찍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회전을 하죠. 그래서 공작물의 이송 방향과 공구의 절삭 방향이 같은 게 하향 절삭이죠.
그쵸? 반대로 공작물의 이송 방향과 공구의 회전 방향이 서로 반대인 것은 상향 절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4번도 맞죠? 정답은 3번입니다. 4번 보겠습니다. 테일러 원리에 맞게 제작되지 않아도 되는 게이지는, 테일러 원리는 한계 게이지에서 적용되는 원리죠. 한계 게이지는 통과 측과 정지 측이 있는데, 이 테일러 원리라고 하는 것은 한계 게이지로 제품을 검사할 때 통과 측은 전체 길이에 대해서 검사를 동시에 해야 된다는 얘기고, 정지 측에서는 각각을 따로 검사해야 된다는 원리입니다. 축용 한계 게이지를 예로 들어보면, 축용 한계 게이지는 최대 허용 치수가 있는 부분이 통과 측이 되죠. 그리고 최소 허용 치수가 있는 부분이 정지 측이 됩니다. 정지 측. 근데 이 통과 측은 축의 전체 영역에 대해서 검사가 동시에 이루어지고요. 그러니까 얘가 처음서부터 쭉 지나가는 거죠. 축용 한계 게이지가요. 정지 측은 오차의 특성에 따라서 또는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각각 이 구간 또는 이 구간 또는 이 구간 이렇게 각각 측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테일러 원리가 만족하려면 한계 게이지의 원리가 적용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 맞지 않아도 되는 게이지는 링 게이지는 한계 게이지죠. 그리고 스냅 게이지도 한계 게이지입니다. 둘 다 축용 한계 게이지죠. 플러그 게이지는 구멍용 한계 게이지죠. 근데 테이퍼 게이지는 단순히 테이퍼를 측정하기 위한 게이지이므로 관계가 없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10번 보겠습니다. 다음 연삭숫돌 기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연삭숫돌의 제일 앞에 있는 건 숫돌 입자의 종류죠. 화이트 알루미나죠. 그리고 60번이니까 입도입니다. 얘는 입도. 그리고 K라고 하는 건 결합도죠. 얼마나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있는 문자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건 결합제의 종류죠. V라고 되어 있으니까 vitrified겠네요. 여기 틀린 건 WA는 숫돌 입자의 종류가 맞고요. 60은 입도, 그리고 M은 결합도가 아니고 조직이죠. 틀렸네요. 그리고 V는 결합제. 정답은 3번입니다. 12번 보겠습니다. 측정자의 직선 또는 원호 운동을 기계적으로 확대해서 그 움직임을 지침에 회전 변위로 변환시켜 눈금으로 읽을 수 있는 측정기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얼 게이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 지침이 있는데 이 지침이 상하로 움직이면 0에 있던 바늘이 이렇게 원으로 들어가고 올라가는 양만큼 이 바늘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죠.
이게 다이얼 게이지죠. 근데 이 움직임이 1mm 이하일 경우에는 미소 영역을 측정한다 그래서 측미기라고 합니다. 다이얼 게이지와 똑같은데 정밀도가 조금 더 높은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6번 보겠습니다. 절삭 공구 수명을 판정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1번 공구 인선의 마모가 일정량에 달했을 경우, 공구 인선이라 그러면 공구의 날끝이죠. 이 마모가 일정량 이상으로 달했을 경우는 공구가 수명을 다했다고 판별하죠. 그래서 맞습니다. 2번 완성 가공된 치수의 변화가 일정량에 달했을 경우, 어떤 공구로 가공을 했는데 치수가 너무 오차가 많이 나면 허용할 수 없는 상태까지 도달하면 공구를 갈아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도 수명을 판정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3번 절삭저항의 주불력이 절삭을 시작했을 때와 비교해서 동일할 경우, 주불력이라고 하는 건 공작물이 이렇게 있으면 아래로 내려오는 힘을 주불력이라고 하고 반대쪽으로 나는 걸 이송불력이라고 하죠. 그리고 작업자 쪽으로 나오는 걸 배불력이라고 하죠. 근데 주불력이 가장 큰 불력이긴 한데 이 주불력이 절삭을 시작했을 때와 비교해서 동일할 경우 상관없죠. 이상이 생겼을 경우에 절삭 공구의 수명이 다했다고 판별하니까 동일할 경우는 관계가 없습니다. 틀렸죠? 4번 완성 가공면 또는 절삭 가공한 직후에 가공 표면에 광택이 있는 색조 또는 반점이 생길 경우, 가공을 이렇게 하면 공작물에 광택이 이상한 기름의 색이 있거나 또는 반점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 그러면 가공 조건이 안 좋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공구에 이상이 있거나 또는 절삭 조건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이니까 절삭 공구 수명을 판정하는 방법으로도 사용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